지난 시간 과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백육 쪽 펴주세요. 스스로 해결하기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방정식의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일 차식은 영의 꼴이 되는 방정식을 뭐라고 한다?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이 번 다음 보기에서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일 차 방정식은 좌변으로 모두 이항했을 때 일 차식의 꼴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좌변으로 모두 이항을 한번 해볼까요? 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십일은 영. 자, 그럼 얘는 실제로 어, 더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팔은 영 해서 일 차식이 되죠. 따라서 일 차식은 일 차식은 영의 꼴이 되므로 얘는 일 차 방정식이 맞다. 자, 니은 x 플러스 칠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에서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를 분배하고 나면 x 플러스 칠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이 되고요. 자, 이항을 이렇게 각각 해주면 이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칠 플러스 칠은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영이 됩니다. 자, 이 엑스는 영 했으니까 일 차식의 꼴이 맞죠? 얘도 맞다. 디귿. 자, 얘도 괄호를 풀어줍니다. 자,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오 하고 얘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일은 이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x가 있는 항 이항하고 x가 없는 항 이항해서 계산하면 육 엑스 더하기 육 엑스니까 십이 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원래 칠이었는데 칠에서 얘가 오니까 십일. 자, 얘도 일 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자, 리을 팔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그 다음 더하기 오는 영. 자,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요 두 개는 동량이라 계산이 되죠. 자, 얘는 뭐예요? 이 차식의 꼴이 됩니다. 이 차식은 영. 그래서 얘는 실제로 이 차 방정식인데 어쨌건 일 차 방정식이 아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 일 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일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팔 엑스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이십일. 팔 엑스는 자, 얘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에 마이너스 삼이 되죠. 팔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사. 자, 양변에 팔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삼. 이 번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삼십 빼기 x인데 마이너스 x는 이쪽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자, 그러면 오 엑스 더하기 x는 삼십 빼기 육 해서 육 엑스는 이십사가 됩니다. 자, 육으로 나눠주면 x는 사.
자, 삼 번 마이너스 삼에 이 엑스 더하기 십일 하고 얘가 오 엑스와 같은데 분배를 이용해 줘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어이구 빼기 빼기 삼십삼은 오 엑스. 자, 이항하고 이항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 플러스 삼십삼인데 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일 엑스는 삼십삼이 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십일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자, 마지막 사 번. 자, 괄호를 바로 풉니다. 이 둘 다. 자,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팔은 이십칠 빼기 삼 엑스가 됩니다. 자, 얘도 이쪽으로 가고 얘도 이쪽으로 갑니다. 자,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십칠이 있었는데 더하기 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오 엑스는 삼십오고 엑스는 칠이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일 차 방정식을 푸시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어, 소수 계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양변에 모두 십을 곱하면 되겠죠. 곱하기 십 해주면 십삼 엑스. 자, 양변에 십을 곱한다는 얘기는 모든 항에 다 십을 곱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자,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칠은 이십이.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상수항 이항하면 십삼 엑스는 이십이 더하기 십칠 부호 바뀝니다. 십삼 엑스는 어, 사, 삼십구 이렇게 되니까 양변에 십삼으로 똑같이 같은 수로 나눠도 된다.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x는 삼이 됩니다. 자, 이 번. 자, 이 번도 어, 양변에 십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십이 엑스 빼기. 자, 여기도 곱했지만 여기도 곱해야 됩니다. 꼭 모든 항에 다 곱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자, 그 다음에 십 엑스 더하기 사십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x가 있는 항 좌변으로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엑스 빼기 십 엑스는 사십이 원래 있었고 마이너스 삼십은 플러스 삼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에서 십을 빼면 십이 엑스, 그 다음 여긴 칠십이가 되죠. 자, x는 양변에 십이로 나누면 육 이렇게 됩니다. 자, 삼 번. 삼 번은 분수 분수계수인데 여기서 지금 분모가 사하고 이 이렇게 있으니까 사와 이를 둘 다 약분할 수 있는 사, 이의 공통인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숫자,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되죠. 자, 그러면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양변에 곱하기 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모두 다 곱하기 사를 하면, 자, 여기도 곱하기 사, 여기도 곱하기 사, 여기도 사, 사를 다 곱해요. 자, 그러면 약분하고 얘는 어떻게 x가 되죠. 자, 얘는 약분하고 이가 되기 때문에 이랑 오랑 곱하면 빼기 십. 자, 그 다음 얘는 곱하면 일이 되니까 일 곱하기 삼은 삼. 얘는 약분하면 이가 되는데 이 곱하기 x는 이엑스. 자, 그러면 이제 x가 있는 항, 그 다음 상수가 있는 항, 상수항. 자, 옮겨주시고 이항하면 x 빼기 이엑스는 마이너스 x가 되고 삼 빼기 삼, 삼인데 여기 마이너스 십은 플러스 십이 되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x가 십삼. 따라서 x는 양쪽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됩니다. 자, 사 번. 오와 사를 둘 다 약분할 수 있는 최소 공배수 얼마입니까? 양변에 이십을 곱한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십을 곱할 때 주의점. 얘는 통으로 하나라고 보고 이십. 자, 하나에 어 여기도 이십 이렇게 곱하라고 했어요. 선생님, 여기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은 모든 항에다가 다 곱하는데 왜 여기는 한 덩어리에다가 곱해요? 하면 사실은 얘는 x 더하기 육이라는 것에 어, 곱하기 오분의 일. 자, 이렇게 되어 있다는 뜻인데 여기 양변에 똑같이 이십을 곱하면 얘 두 개 먼저 곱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 두 개를 먼저 이렇게 곱하고 우리가 이렇게 어, 약분하고 결론적으로는 사의 x 플러스 육만 이렇게 좌변에 남는다는 뜻이고요. 우변도 마찬가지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라는 하나의 식에다가 나누기 사라는 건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죠. 거기에 양변에 이십을 곱했기 때문에 곱셈의 교환 법칙에 의해서 얘를 먼저 곱하면 실제로는 얘를 약분하고 뭐 오를 삼 엑스 빼기 십오라는 이 식에 어, 곱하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 두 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풀어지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결국에는 어, 약분하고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괄호를 이렇게 풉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자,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십오 엑스 빼기 칠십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가겠죠. 자, 그래서 사 빼기 십오는 마이너스 십일 엑스가 되고 그 다음 칠십오, 마이너스 칠십오에 마이너스 이십사가 가니까 부호가 같고요. 절대값끼리 더하면 구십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십일로 나눠주면 x는 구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 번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 칠 곱하기 x 플러스 사 더하기 에이엑스는 이십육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해가 마이너스 이라고 가르쳐줬어요. 해가 마이너스 이다. 이 얘기는 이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x자리에 여기 x, 여기 x. 자, 여기에도 그렇고 여기에도 그렇고, 자, 얼마? 마이너스 이를 대입 하면 이 식은 참이 된다, 성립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x자리에 원래는 칠 곱하기 x 더하기 사를 하라는 얘기인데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대입해 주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곱하기 x인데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이렇게 써주면 되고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자, 이렇게 하면 이십육이 된다라는 게 성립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대입하고 났더니 여기에서 지금 a에 대한 미지수 a인 방정식이 돼버렸어요. 자, 그럼 우리는 a를 구해야겠죠. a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a라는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방정식의 해는 a입니다. 자, a라는 음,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똑같이 일 차 방정식 풀이처럼 먼저 뭘 한다? 괄호를 푼다. 자, 괄호를 풀면 마이너스 십사 더하기 이십팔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십육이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문자가 있는 건 그대로 두고, 자, 얘는 원래 있는 상태에서 얘 계산하면 뭐예요? 그렇죠. 지금 플러스 십사가 됩니다. 자, 그럼 플러스 십사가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사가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십이가 됩니다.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는 마이너스 육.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열 개를 다음 그림과 같이 한 길이가 서로 일씩 겹치도록 직사각형을 만들었다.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칠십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지금 얘를 열 개를 이렇게 붙였는데 일씩 겹치도록 붙였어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하나를 기준으로 딱 생각하고 일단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일단 둘레의 길이가 A인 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가 칠십이라고 했는데 얘가 A라는 것과 얘가 A라는 것, 세로 길이가 합쳐서 이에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고 가로의 길이를 알아야지. 가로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두 배, 그 다음 세로의 길이에다가도 곱하기 두 배 해서 다 더한 게 둘레, 그래서 칠십이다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로의 길이는 A라는 게 나와 있어요. A. 그래서 이에이가 되겠죠. 그런데 가로의 길이는 몰라요. 지금 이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될지. 자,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A에 관련되게 표현을 해 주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지금 어, 선생님은 일단 여기에 있는 A는 이만큼은 A라는 가로의 길이를 갖고 있는데 내가 열 개를 붙였을 때 이 가로의 길이를 알고 싶은 거잖아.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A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얼만큼? 이렇게 붙었어. 이렇게 붙었으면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A에서 요 일만큼 제거는 A 빼기 일이 되겠죠. A 빼기 일. 자, 그 다음 또 요만큼을 겹쳐 붙였어. 겹쳐 붙였으니까 또 이 길이는 A 빼기 일입니다. 왜냐? 여기 지금 전체 사각형에서 요만큼 왼쪽에 있는 요 부분의 길이만큼 지금 일만큼 빠지고 이만큼은 지금 어, 넣었으니까 요 일은 포함됐으니까 A에서 일만, 이 사각형도 A에서 요 길이, 요 길이는 일만 빠졌고 이 사각형에서도 A 길이에서 일만 빠졌고 다음 사각형도 이 A라는 전체 사각형에서 요만큼 뺀 이 길이는 A 빼기 일이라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자, 그림 선생님 다시 그리면 A가 이렇게 있는데 열 개를 붙였어. 겹쳐서. 자, 근데 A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겹쳤기 때문에 이렇게 겹쳤기 때문에 이 길이는 요 일 때문에 이 길이는 A 빼기 일이라는 얘기예요. 자, 또 겹쳐서 이렇게 붙였으니까 여기에서 일 주고 나서 여기는 A 빼기 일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일씩 겹치게 쭉쭉쭉 붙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붙입니다. 자, 이렇게 다 붙여서 열 개를 다 붙였어. 결국에는. 자, 다 붙여서 어떤, 어떤, 어, 직사각형이 됐는데, 선생님이 마지막에도 어떤 사각형에 일을 겹치게 요 A 빼기 일까지 이렇게 겹치면, 실제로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처음에만 A고, 그 다음에는 일씩 다 겹쳐서 붙였으니까 A 빼기 일이 몇 개 있겠어요? 그렇죠. 아홉 개가 있겠죠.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가로는 원래 A 요만큼에서 A 빼기 일은 아홉 개, A는 한 개, A 한 개에다가 A 빼기 일은 아홉 개 있는 길이가 바로 가로의 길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가로는 A 더하기 요 가로 분배 법칙 하면 구 에이 빼기 구 해서 요거 두 개는 동류항이잖아요. 십 에이 빼기 구, 이게 가로의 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선생님 원래 의도한 대로 어, 직사각형 둘레는 가로 두 배와 세로 두 배의 합이 바로 둘레가 됩니다. 그런데 가로는 지금 요만큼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여기 지금 십 에이 빼기 구라고 했으니까 십 에이 빼기 구, 자, 이게 지금 여기 십 에이 빼기 구인데 그게 여기도 있고 이 직-, 직사각형의 여기 가로의 길이가 여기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십 에이 빼기 구가 두 배 있고, 그 다음 세로는 여기 A잖아. 여기도 A잖아. 자, A가 몇 개 있어요? 그렇죠. 두 배니까 이 에이만큼 있어요. 이걸 다 더한 게 칠십이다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배 법칙으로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자, 계산하겠습니다. 이십 에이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이 에이는 칠십. 자, 그 다음에 요 분배 법칙, 아, 동류항 계산에 의해서 이십 에이 더하기 이 에이니까 이십이 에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상수항 이쪽으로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그럼 칠십 더하기 십팔이니까 팔십팔. 자, 양변에 이십이로 나누면, 이렇게 나누면 A는 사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 구하고 싶은 A 값은 사가 된다. 그러면 사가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뭐 확인을 굳이 뭐 복잡하게 하지 말고 A 값이 사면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지금 여기 사에다가 여기 사에서 일만큼 뺀 삼이 몇 개 있어요? 아홉 개 있죠? 삼이 아홉 개. 자, 그러면 이십칠 더하기 사니까 얼마? 삼십일이 되고, 자, 그 다음 세로는 A가 사니까 어. 자, 그래서 가로가 삼십일, 세로가 사 이렇게 되는, 된다면 직사각형의 둘레는 삼십일이 두 개인 육십이와 그 다음 사가 두 개니까 팔 해서 칠십이라는 둘레가 맞다라는 게 또 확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칠 번. 하민이와 민혁이는 종이를 접어 장미꽃을 만들기로 하였다. 하민이는 십 분에 네 송이, 그 다음 어, 민혁이는 십이 분에 여섯 송이를 만들 수 있다. 하민이와 민혁이가 집에서 각각 장미꽃 열여섯 송이를 미리 만들어 와서 동시에 장미꽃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때 두 사람의 장미꽃의 개수가 같아지는 것은 어, 장미꽃을 만들기 시작한 지 몇 분 후인지 구하고 그 풀이 과정을 쓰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어, 하민이가 십 분에 네 송이를 만든다고 했어요. 십 분에 네 송이. 자, 그 다음에 민혁이는 십이 분에 여섯 송이를 만듭니다. 맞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어, 미리 만들어 온 건 또 열여섯 송이와 열두 송이로 각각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자, 예를 들면 보세요. 여기 선생님이 알고 있는 정보를 쓰겠습니다. 십 분의 하민은 십 분의 네 송이. 자, 십 분의 네 송이면 지금 일 분에는 일 분, 일 분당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십 분의 사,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분의 이. 자, 송이. 자, 송이가 오분의 이 송이라는 건 없지만 선생님이 단위 일 분 단위로 지금 계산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 다음 민혁이는 십이 분에 여섯 송이를 만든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한마디로 일 분당 십이 분의 육만큼, 한마디로 이분의 일 송이. 자, 이렇게 됩니다. 뭐 이분의 일 송이라는 건 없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송이 만드는데 이 분 걸린다는 얘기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일단 선생님이 둘 다 기준을 똑같이 일 분에 몇 송인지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하민이는 미리 열여섯 송이를 먼저 만들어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민혁이는 열두 송이를 먼저 만들어 온 상태에서 몇 분 후부터, 시작한 지 몇 분 후부터 두 사람의 장미꽃의 개수가 같아지는가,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우리 이런 문제를 풀 때 항상 선생님이 구하고 싶은 걸 미지수로 두라고 했죠. x분 후라고 하자. 자, x분 동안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자. 같이 만들기 시작하면서 x분. 그러면 일 분의 오분의 이 송이를 접는, 만드는 하민이는 x분이니까 오분의 이에다가 x만큼을 어떻게 곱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모르겠으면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분의 오분의 이야. 그러면 이 분의는 오분의 이의 두 배겠죠. 삼 분의는 오분의 이의 세 배겠죠. 자, 이런 식의 규칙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x분 후에는 오분의 이 곱하기 x. 자, 이렇게 되는 게 바로 x분 후에 어, 만들 수 있는 송이의 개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하민이는 x분 후에 오분의 이 x만큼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 민혁이는 이분의 일 x만큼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하민이는 처음에 시작할 때 시작점이 열여섯 송이를 미리 만들어 온 게 있었고, 그 다음 민혁이는 열두 송이를 미리 만들어 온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x분 동안 만들고 나서 이 둘이 만들어진 송이의 수가 같아지게 된다. 그때 x를 우리 구하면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x분 후에 얘하고 얘하고 만들어진 어, 장미꽃의 개수가 같을 때의 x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웠으니까 풀이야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자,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분수가 나왔어요. 오하고 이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양변에 뭘 곱한다? 십을 곱한다. 자, 양변에 십을 곱하시면 여기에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약분하고 이가 되니까 사 엑스 더하기 백육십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하면 오가 되니까 오 엑스 더하기 백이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미지수가 있는 거 이항하고 상수항 이항하면 사 엑스 빼기 오 엑스는 마이너스 x, 그 다음 백이십 빼기 백육십은 마이너스 사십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서 x는 사십이 되네요. 한마디로 시작한 지 사십 분 지나서 사십 분 동안 만들면 이 두 명의 장미꽃의 개수는 같아진다 라는 얘기가 되고, 실제로 맞는지 확인을 하려면 어, 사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하민이는 몇 송이 만들 수 있습니까? 십 분에 네 송이를 만들어요. 그러면 사십 분 동안은 얼만큼 만들 수 있어요? 열여섯 송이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민영이는 십이 분에 여섯 송이를 만들어요. 일 분당 이분의 일 만든다는 꼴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고, 사십 분이면 스무 송이를 만들어요. 맞나요? 자, 그런데 어, 사십 분 후에 하민이는 원래 있던 열두 송이에다가, 아, 원래 하민이가 열여섯 송이네요. 원래 있던 열여섯 송이에다가 시간 사십 분 동안 만든 열여섯 송이 합치면 삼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민혁이 원래 열두 송이를 갖고 왔는데 사십 분 동안 스무 송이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삼십이. 그래서 결국 아, 사십 분 동안 만든 송이 수가 같은 게 맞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결론은 아, 사십 분이 정답이 맞구나. 답은 사십 분. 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스스로 해결하기에서 육 번과 칠 번은 여러분이 조금 어렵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새로운 유형일수록 이 문제 상황을 어떻게 식으로 표현할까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두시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을 보통 미지수로 둔 후에 문제에서 어떻게 등식을 만들 수 있을까, 뭐와 뭐가 같다라는 이러한 조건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지금 뭐라고 나타나 있는지를 우리가 잘 보고 식으로 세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과제 채점을 반드시 하시고.